시편 131편 1절에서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참된 삶의 비결을 찾는 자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참된 삶의 비결을 찾는 자의 노래. 다윗은 항상 꿈에 잡혀서 살아왔습니다. 끊임없이 바빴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는 가끔 기적과 같은 성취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실수로 말미암아 쫓겨다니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만이 인생을 제대로 사는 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끊임없이 싸우고 끊임없이 쟁취하고 끊임없이 정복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것이 그게 삶의 비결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그는 마치 보채는 젖먹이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무언가를 얻지 않으면, 빨지 않으면 불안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고요라는 것이, 평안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고요와 평안이라는 단어는 그저 시적인 표현, 그리고 머릿속에 맴도는 그냥 단어일 뿐이었습니다. 가슴으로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마음으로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점점 더 자주 분수에 넘는 헛된 꿈을 꾸고 생각하고 말하기를 주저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렇게 쫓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련 끝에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그가 갈구하는 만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계획한 만큼 된다는 것을 그는 결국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품은 대망은 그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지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는 그의 야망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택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택해야 되는 것은 쉼이지 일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오늘 131편에서 노래합니다. 이제 나는 높은 마음과 높은 데를 보는 눈을 버렸습니다. 어머니의 품에 안긴 젖된 아이처럼 당신 안에서 평안을 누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시편 131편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야 내 마음이 쉼을 얻었습니다. 참으로 이것이 당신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인생이었습니다. 주의 모든 백성들도 영원토록 주를 바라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영원토록 주를 찬송케 하옵소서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읽은 시편 131편의 말씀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삶의 비결을 찾는 자의 그 노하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전능자의 젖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전능자의 젖먹이. 이 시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10년의 막바지에 기록된 것으로 추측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울에 쫓겨다니면서 10년 동안 쫓겨다닐 때쯤 되면 아마 지칠 대로 지쳤겠죠. 그렇죠? 한두 달 쫓아다니는 그 뭡니까? 우리 인터넷에 보면 그 뭐 살인자, 용의자를 찾습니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 얼마나 피신해 다닙니까? 그렇죠? 뭐 중국으로 일본으로 배 타고 도망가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쫓겨다니는 인생은 그만큼 불안한 겁니다. 근데 1년도 아니고 3년도 아니고 5년도 아니고 10년, 강산이 한번 바뀐다는 10년, 10년 동안 그는 쫓겨다녔습니다. 근데 10년을 쫓겨다닌 다음에 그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사람을 피한다고 숨어 있는다고 평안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지요. 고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 힘으로 발버둥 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는 10년 막바지쯤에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끝이 없어 보이는 고난을 통해 다윗이 발견한 참된 삶의 비결은 의외로 아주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능자의 젖먹이가 되는 것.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3절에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볼 때 참 위로와 고요와 평안이 있음을 이 아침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동일하게 다윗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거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밥 세 끼만 먹고 살아도, 아니 한 끼만 먹고 살아도 기쁨과 즐거움이 생깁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의존과 하나님께 대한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존재가 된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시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길과 능력이 있는 삶의 비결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향한 의존과 기쁨을 회복할 때 참 도를 얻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의 제자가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라는 의미가 뭡니까? 그리스도라는 말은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호칭이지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도를 깨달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도는 이런 절망 가운데서도 평안을 얻는 것이 참 깨달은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 지나가면 도를 아십니까 하는 미친 이단자들이 있지요. 사이비죠, 사이비. 그들이 알고 있는 도는 그게 아닙니다. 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유혹하는 자들이죠. 그 유혹에 빠지면 더 큰 불안과 더 큰 근심과 더 큰 갈등에 쌓입니다. 마치 그들은 귀신과 같습니다. 마귀와 같습니다. 마치 우리들에게 도를 가르쳐주고 평안을 줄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을 통해서 얻는 것은 더 큰 불안과 더 큰 고통과 더 큰 분노와 더 큰 싸움과 더 큰 화로 말미암아 점점 점점 피폐해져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이단자들과 사단 마귀들이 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도, 참 평안, 참 기쁨은 오직 여호와만을 바랄 때 거기서 얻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10년 만에 깨달았습니다. 10년 만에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모습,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고백할 수 있고 이것을 되뇌이며 내 영혼아 여호와만 바랄지어다. 해룡아 여호와만 바랄지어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여호와를 바라며 참된 위로를 얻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전쟁이 나도요. 인터넷을 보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에 전쟁이 얼마나 많습니까? 화학전부터 시작해서 수천 명이 죽어가는데도 엄마의 품에 젖을 떼는 아이는요, 미소를 짓고 있더라고요. 그 엄마는 완전히 땀 범벅이에 피투성이에 그리고 완전히 헝클어지는 머리에 찢어진 옷에 닫혀 있는데 젖먹이 어린아이는 그 엄마의 품에 안겨서 젖을 빨면서 평온을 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세상에 아무리 큰 전쟁이 일어나도요, 우리에게는 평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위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날마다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